눈 뜨면 눈부신 아침 햇살과 모닝콜로 너와 시작하는 하루, 마치 내 인생의 포커스가 지금에 맞춰진 걸까.
안녕하세요. 울산다사랑입니다. 사구 이백 점 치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. 사구 이백 점 게임 화이팅!
따뜻한 모닝커피의 향기가 오늘 하루도 날 기대하게 만드는 걸.
흐른다, 너무 흐르다.
우리 오늘은 또 어떻게 지낼까? 너를 바라만 보고 있어도 좋아.
응?
아무 말도 하지 않아도 난 좋아. 너의 눈만 바라봐도 내 모든 걸 다 알 것 같아. 우린 너무 완벽하게 모든 게 다 잘 맞아서 가끔 난 걱정이 돼. 네가 날 떠나가 버릴까 봐. 쓸데없는 다른 걱정 따위 생각하지 말기로 해.
응? 멈춰.
오늘은 우리 기다렸던 데이트 날이야.
왔어, 왔어, 왔어. 자, 왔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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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왔어. 왔어.
내 손을 잡아줘. 오늘 데이트도 멋졌어. 너도 좋았어. 내일은 또 어떤 곳을 너와 함께 가볼까.
이게 휘니까 살짝 칠 수가 없어서 세게 쳤더니만.
너와 함께 먹고 싶었던 명동 길거리 음식, 내일 그걸 먹으러 가볼까.
안 돼. 약간
너와 마주 앉은 지금이 난 좋아. 너의 마음도 알 것 같아.
붙어버렸어.
모두 다 너의 눈만 바라봐도 내 맘을 들킬 것 같아.
멈춰. 어휴, 맞습니다. 못 치지.
아,
자세.
우린 너무 완벽하게 모든 게 다 잘 맞아서 가끔 난 걱정이 돼.
자세, 자세. 자,
네가 날 떠나가 버릴까 봐.
세게 좀 찍어야 되겠네.
쓸데없는 다른 걱정 따윈 생각하지 말기로 해.
안 들어가, 안 들어가.
오늘은 우리 기다렸던 데이트 날이야. 손을 잡아줘. 꼭 끌어안아줘. 내가 더 세게 널 끌어안을게.
삼 점. 멈춰.
네가 좋아. 우린 너무 완벽하게 모든 게 다 잘 맞아서 가끔 난 걱정이 돼.
멈춰라, 얘들아. 아, 정말.
네가 날 떠나가 버릴까봐.
머리 너무 잘 진짜.
쓸데없는 다른 걱정 따윈 생각하지 말기로 해.
그만이야. 그만 좀 흘러라.
오늘은 기다렸던 데이트 날이야. 손을 잡아줘.
<laughs> 와. 음. 친구. 아, 신문이네. 자, 음. 빨리 가노. 아, 때려야겠어. 진짜, 진짜. 저 집에서 치니까 이 정도는 감수해야 되겠죠. 합판 아무래도. 를 하고, 대접처럼 깨끗하면 정말 좋겠지만, 좀 아쉽습니다. 티, 초. 음.
야, 와, 뒤쪽으로 그래. 이거 스프링보드, 멋진, 멋진. 고맙습니다. 수고하십시오.